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오월 삼일 날 세 시, 네 시에 브루스 최상급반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굉장히 오랫동안 쉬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루틴을 좀 잊어버렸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루틴도 보여주고 앞으로 우리가 가리킬 루틴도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파트너랑 같이 어, 그동안 두 개의 걸 가리켰는데 그 두 가지 루틴을 보여주고 새로 가리킬 루틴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계속적으로 반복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 루틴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오월 삼일 날 세 시에 오시면 됩니다. 회비는 월 오만 원 부담 없습니다. 자꾸 하루에 오만 원이라고 하는 분 계시는데 하루에 오만 원이 아니라 한 달에 오만 원입니다. 월 네 시간에 오만 원 해드리는 거예요. 자, 그럼 저희가 그동안 가르쳤던 스텝 제 영상에도 많이 나와 있지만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이 단 지그재그. 자, 시작. 공짜, 공짜, 콩콩짜, 공짜, swivel, 커트, 공짜, 커트 hold, 왈츠 스핀, 오픈 역회전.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Rotary cross, 왈츠 스핀, reverse turn. 쿵, 짝짝, 쿵짝, 쿵짝. 자, 요게 제가 처음 가르쳤던 루틴이고요. 두 번째 루틴은 natural turn two로 시작합니다. Natural turn two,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Walking reverse turn, diamond one, 쿵, 짝짝, 쿵, 짜자, 지그재그 hold, 커트, 이 단 커트, rotary cross에서 왈츠 스핀 hold, reverse turn. 요거 음악에 맞춰서 한번 보여드리고 새로운 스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가 제가 그동안 했던 거고, 또 이제 오시면 배웠던 분들 오실 적에 많이 잃어버리셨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 보시고 참조하시고, 다음에 이제 나갈 스텝은 바리에이션. 자, back step lead turn, 콩, 짝짝, 콩, 짝짝, 콩, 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찰스턴, 콩짝, cross step swivel, 이 단 커트, natural turn one, 다이아몬드 two. 요거를 이제 오월 삼일부터 여러분께 가르쳐 드릴 거예요. 난이도가 굉장히 높고 여성들이 재밌어하는 스텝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십시오. 제가 뼈가 가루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지도해 드리겠습니다. 저한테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제가 요번에 이런 그 코로나 하면서 굉장히 많이 반성을 했어요. 아, 이렇게 일이 중요하고 이렇게 우리 인생이 중요한데, 아, 이 인간 사는 거 아무것도 아니구나. 다음에 우리가 저 제대로 될 때, 종식될 때는 열심히 살아야지 하고 제가 다시 한번 철이 드는 것 같아요. 그런 의미로 여러분 오시면은 최선을 다해서 이 황규선이가 지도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다 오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지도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고맙습니다.